안녕하세요, 정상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알라딘필링 과정 한번 남겨보려고요. 제가 필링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닌데 이번에 여름 오면서 이마 쪽으로 뭐가 좀 많이 올라와서 잡티가 좀 생겼어요. 시술 받는 김에 필링 후 탈각 과정이라든지 재생 과정 자세하게 남겨서 보여드리려고요. 자, 그래서 우선 필링 시술 진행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필링을 끝마쳤습니다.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아프긴 아파요. <laughs> 자, 피부 시술 직후에는 자극감이 좀 있어요. 저는 이마 쪽에 좀 뭐가 많이 나서 이마 쪽을 조금 집중적으로 하긴 했고요. 볼도 이렇게 보시면 붉은기가 올라온 게 보이죠? 제가 피부가 조금 두께감이 있는 편이라서 붉은기가 잘 안 올라오는데 필링을 하면 이 정도 붉은기는 좀 있습니다. 피부가 좀 얇으신 분들은 붉은기가 조금 확실히 더 확 올라오는 편이에요. 시술할 때 이거 괜찮은 거냐고, 피부 다 벗겨지는 거 아니냐고 라고 말하시는데, 이거는 그 약품과 그 약초 가루의 특성 때문에 그런 감각이 좀 더 있는 거예요. 실제로 시술 후에는 이 정도? 네, 입니다. 오히려 시술하고 나서 당일 저녁쯤 되면 붉은기가 조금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영상 찍어서 시술 후 변화 과정 일주일 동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시술 당일 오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아까 시술 직후보다 오히려 붉은기가 좀 더 심해졌죠. 이 약초 성분이 피부에 가볍게 침투를 시켜놓은 상태에서 시간이 지날수록 면역 반응이 일어나다 보니까 붉은기도 더 심해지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팔자주름이 좀 있는데 팔자주름이 더 심해져 보여요. 이것도 피부가 미세하게 부으면서 피부가 경화된 느낌이 들다 보니까 좀 더 심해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시술 직후에는 오히려 없던 붉은기가 다음날 아침까지는 조금 더 붉어지는 느낌이에요. 시술 후 24시간 정도까지는 약초 가루가 이 안에서 계속 면역 반응을 일으키니까 그 영향으로 붉은기가 조금 더 올라오기는 합니다. 이 제품은 저희가 필링 이후에 진정용으로 사용하시도록 추천드리는 알로에겔 제품이고요. 이렇게 성분을 보시면 이제 특징적으로 생약, 그러니까 한방 성분 추출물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피부 진정에 특히나 좋은 효과를 보여서 필링 시술처럼 피부 자극이 많이 되는 시술 이후에 피부 진정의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좋은 효과를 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시술 24시간이 지나서 이제 첫 번째 세안을 했습니다. 피부는 약간은 아직 부어있는 느낌이고요. 붉은기는 첫날 저녁보다는 많이 가라앉았죠. 이제 그 피부에 일어나는 면역 반응은 거의 가라앉은 상태고요. 지금부터 이제 회복기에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따끔따끔한 느낌이나 이런 것도 거의 사라지고요. 간지러운 느낌이 살짝 있으면서 꾸준히 각질이 올라올 겁니다. 시술이라는 거는 어떤 방식의 시술이든 우선 얼굴에 일부러 상처를 내는 거예요. 그리고 상처가 회복되는 과정 중에 피부가 깨끗해지는 건데, 지금처럼 이제 이렇게 회복기가 들어갔을 때 얼마나 잘 케어해 주냐에 따라서 피부 그 시술의 애프터가 확연하게 달라지거든요. 애프터케어에 대해서 크게 고민을 안 하신다는 거는 시술을 한 3분의 1만 받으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저도 지금 보면 이 부어있고 한 상황이 잘 회복이 안 되면 오히려 피부 시술 후에 뭐 잔주름이 더 심해진 느낌이 든다든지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보습 관리를 굉장히 잘 해줄 겁니다. 지금은 48시간 후 일반적인 보습제를 바르기 시작할 거고요. 붉은기는 거의 다 가라앉았습니다. 지금부터는 피부에 각질이 좀 많이 올라와요. 그러니까 아래서 새로운 각질층이 올라오면서 안쪽에 그 위쪽에 있는 묵은 각질들을 다 밀어내는 건데, 그 과정에서 각질이 많이 올라옵니다. 이때는 각질이 올라오는 거를 함부로 손으로 밀어내시면 안 되고요. 지금 올라오는 각질은 상처에 딱지 생겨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눈에 크게 보이는 각질은 없는데 만져보면 이렇게 꺼끌꺼끌한 느낌이 확실히 강해졌어요. 이 상태가 한 이틀이나 3일 정도 지속이 될 거고요. 저는 지금 상태에서 좀 더 재생이 잘 되라고 재생을 좀 더 도와주는 제품들을 쓸 겁니다.
지금은 시술 3일차 저녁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티가 나나요? 이마 쪽도 이렇게 각질이 올라오고 있고, 볼 쪽, 반대쪽도 요번에 조금 오랜만에 해서 각질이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간지럽지는 않고요. 대신에 이제 세안하고 아무것도 안 발랐더니 각질 때문에 엄청 땡깁니다. 이렇게 각질이 올라올 때는 꼭 보습제를 굉장히 잘 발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각질을 세안할 때 좀 떨어질 수도 있는데 세안하면서 가볍게 떨어지는 정도는 괜찮고요. 세게 막 문질러서 이렇게 다 떼버리는 거는 오히려 피부를 더 예민하게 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시술 4일차 저녁이고요. 좀 퇴근하고 와서 이렇게 얼굴을 세안하고 각질 상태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옆으로 각질이 자잘하게 올라온 게 보이시나요? 어제 밤에는 각질이 하얗게 떠서 피부에 많이 붙어 있었는데 지금은 큰 각질들은 많이 떨어졌고요. 이렇게 얼굴 가쪽으로 올라와 있는 각질들이 보입니다. 지금은 이제 큰 각질이 떨어지고 새 각질이 올라오는 시기라서 기능성 제품들 잘 발라주시면 효과도 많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보습 잘 해서 피부가 예민해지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오늘은 시술 일주일 차고요. 이렇게 보시면 각질이 깔끔하게 잘 떨어졌죠? 지난주 화요일에 시술해서 오늘 화요일 차 됐으니까 딱 일주일이에요. 이틀 전까지만 해도 약간 턱 라인 요런 이 아래쪽 라인에는 각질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깔끔하게 떨어졌고요. 시술 후에 가장 큰 특징은 사실 이게 광을 좀 비춰 보이면 피부가 <laughs> 각질층이 얇아져서 굉장히 반들반들해졌습니다. 네, 가끔 이제 필링하고 나시면 피부가 굉장히 부드러워져서 애기 피부 같아진다고 <laughs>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맞아요. 그렇게 피부가 부드러워져요. 근데 이게 영구적으로 계속 지속되지는 않고요. 각질이 살짝 가벼워진 그런 효과입니다. 여름철에는 한 번 정도 필링을 통해서 피부를 좀 가볍게 얇아지게 해주면 피부가 두껍고 피지량이 좀 많아서 여름철에 좀 고생하시는 분들은 여름철 보내기 한결 좀 수월해집니다. 트러블도 확실히 덜 올라오고요. 근데 시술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이 시술 과정에서 피부에 부담을 한번 주는 거고, 그리고 나서 피부가 재생 과정에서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언제나 그 애프터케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애프터케어 하는 과정을 이렇게 계속 보여드리는 거라서 큰 탈이 없었는데, 이제 애프터케어를 좀 잘못하신 경우에는 오히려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지고 문제가 돼서 좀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애프터케어를 안 하는 필링 치료는 문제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특히나 이번 영상 준비를 했고요. 네, 또 다음에는 다른 소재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